잠시 후 화성 아이씨에서 우측 방향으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일, 삼 차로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요금은 천 원입니다.
통행료는 천 원, 잔액은 사만 이천육백구십 원입니다.
잠시 후 우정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